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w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etch its arms on the world, turn us again with his shrill call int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지금 Fabrique에서 보내주신 옷들 unboxing을 하려고요. Fabrique는 French 온라인 편집샵인데 select된 디자이너들의 curating된 옷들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그럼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와, 예쁘다. 짜잔. 와, 이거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이런 장미 디테일이 넥라인 쪽에 있어서 포인트가 되면서 위로 갈수록 이렇게 작아지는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과하지 않고 더 예뻐요. 그리고 색상도 크림톤의 베이지라서 고급스러워요. 하나하나 조금 이따가 다 입어볼게요. 그리고 이건 자켓이에요. 그리고 이 자켓은 완전 멋스럽죠? 헤링본 소재이고 뉴욕도 꽤 쌀쌀했는데 가을이나 봄이나 그런 때 입기 딱 좋은 자켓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를 잡아주는 게 살짝 두툼해서 더 귀여운 맛도 있어요. 그리고 포켓의 주머니가 이렇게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도 돼서 실용적인 면도 있어요. 이 카라 자체가 contrast가 돼가지고 심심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편하게 걸치기 좋아서 조거 팬츠랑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어, 이 top도 완전 기대했던 건데. 리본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마음에 드는 디자인들은 컬러별로 구매도 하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원피스도 골랐어요. 요거는 같은 컨셉으로 원피스 버전이에요. 색상도 black and white로 깔끔하면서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넥라인 쪽에 이렇게 딱 리본이 달려있으니까 포인트가 되고 귀여워요. 그리고 여름에 딱 이거만 하나만 입어도 간편하고 예쁠 것 같아요. 이 top은 블랙이나 화이트 색상의 팬츠랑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나머지 두 개도 빠르게 열어볼게요.
이거는 청바지. 지금부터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청바지예요. 그리고 이 핑크 니트도 너무 귀엽죠? 화사한 톤의 핑크 색깔이고 딸기 우유보다 살짝 연한 핑크예요. 이런 꽃 디테일이 귀여워요. 그리고 이 진은 소재 자체가 엄청 얇아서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기 딱 좋아요. 되게 시원한 감촉의 소재 아시죠? 그리고 washing하고 이런 색감도 오묘하게 시원해 보여요. 그리고 그냥 진이 아니라 요게 약간 이런 주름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더 unique해요. 이따가 이거랑 또 코디해 볼게요. 구매하실 분은 hiolivia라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여기서 수익이 발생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옷에 대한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먼저 꽃 디테일이 있는 top이랑 청바지랑 같이 매치해봤는데 이렇게 입어도 괜찮네요. top 소재가 광택이 돌면서 두께감도 있어서 고급져요. 그리고 입자마자 화사한 느낌도 들어요. 이 꽃 디테일 덕분에 주얼리 없이 단독으로만 입어도 심심해 보이지가 않아요. 요즘 집 앞 파크 애비뉴에 꽃이 활짝 피었어요. 이 리본 원피스도 입어봤는데 리본 사이즈도 과하지 않고 딱이에요. 원피스 디자인 자체는 클래식하고 리본 때문에 귀여운 느낌도 있어요. 리본 top도 입어볼까요? 리본 top도 아까 unboxing했던 청바지랑 같이 한번 입어봤어요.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다른 옷들이랑 매치가 잘 돼요. 이 니트 top이랑 데님은 unboxing 할 때부터 같이 입어봐야지 생각한 look인데 색감이 잘 맞아요. 그리고 데님이 착용감도 편해요. 이렇게 같이 입으니까 기분 전환이 되네요. 니트는 loose fit의 얇은 편이에요. 이 자켓은 편하면서 꾸안꾸 look으로 입을 때도 좋고 멋스러움도 있어서 디자인 자체가 과하지가 않아요. 와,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이런 날에는 집에 있기 아까운 날씨예요. 맨해튼은 오늘 하루 갑자기 더워진 거 있죠. 그래서 요거 입고 바로 나왔어요. 어, 장난감도 귀엽다. 우와. 지금 웨스트 빌리지 쪽으로 같이 걸어가 볼까요? 와, 나무에 꽃 핀 거 보세요.
이런 날에 맨해튼 거리를 걷기에도 딱이에요. 와, 여기도 꽃이 활짝 폈네요. 지금 이제 웨스트 빌리지 쪽으로 도착했어요. 이맘때 가기 딱 좋은 곳이 여기 주변에 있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웨스트 빌리지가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그럼 이제 빨리 커피 마시러 가볼까요? 지금 여기 갈 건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많네요. 저는 여기 밖에도 살짝 보이는 공간에 앉았어요. 여기 오면 시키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한번 메뉴 보고 있어요. 여기 요거트랑 그래놀라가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예요. 계란 샌드위치도 맛있어요. 또 저는 커피도 한 잔 마시려고요. One ice vanilla latte. Okay. One yogurt and granola. Sure. Thank you. 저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랑 요거트랑 계란 샌드위치 시켰어요. 여기 바닐라 라떼에 찐이 바닐라 bean이 콕콕 박혀 있어요. 아, 라떼 맛있어요. 바닐라 라떼인데도 많이 달지 않아요. 진하면서 고소한? 요거트가 너무 예쁘게 나오죠, 샌드위치도. 여기 위에는 블루베리랑 바나나랑 라즈베리랑 딸기랑 아몬드 버터가 올라가 있어요. 에그 샌드위치에는 계란이랑 베이컨이랑 앙증맞으면서 귀여워요, 샌드위치가. 이거 잘라볼게요. 짜잔. 일단 빵이 쫄깃쫄깃하면서 맛있어요. 그리고 안에 계란이랑 야채랑 다 같이 들어있어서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요. 담백하면서 짭조름해요. 여기가 내부는 작은 편인데 분위기가 아늑해요. 요거트 먹어볼게요. 그래놀라도 많이 들어있고 이 아몬드 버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상큼하면서 달달해요.
나가볼게요. 이제 거리 산책하면서 쭉 걸어 올라가 볼까요?
Sunlight, dearest sunlight, I am calling you across the old room.
옆에 있는 꽃이 마치 환타색 같아요.
Sunlight, dearest sunlight, I would like to come out of the womb.
구독자님들의 최애 꽃은 어떤 거세요?
Something in me feels like all of me, and we dance all alone.
오늘은 어딜 가나 카페 앞에 사람들이 많네요.
Come on in.
어, 저기 꽃이 뭔가 이모티콘 닮았어요.
Open my heart
이제 다시 유니언 스퀘어 쪽으로 올라왔어요.
to
I'm uh, New York's most underpaid musician, and feel free to hang around and enjoy the free show.
Trust me, I give it a chance. My hands up and let the D J on the jukebox, then we start to dance. We sing it like, girl, you know I need your love. Your love is I'm built for somebody like me. Come on and follow my lead. See, I might be crazy, you don't mind me.
지금 피시헤드 들어가 볼게요. Hi. 뭐 귀여운 거 있나 같이 구경해 볼까요? 딱이죠? 귀엽다. 여기는 빈티지한 느낌의 그릇들이 많아요. 어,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candy shop도 있었네요. 삼 대째 내려오는 백 년 넘은 음식점이에요. 이렇게 그림까지 그려질 정도로 유명한 곳이에요. 이 컵도 귀엽죠? 메디슨 스퀘어 파크로 지나가려고요. 여기 공원도 확실히 알록달록해졌어요. 오늘 엄청 예쁘죠?
Your eyes all night under the covers. Your place, my place, it doesn't matter. No, No one has to know. We'll keep it on the low. Round and round we go. Mm-hmm. Falling for you. You. We are midnight pilots, floating through the night clouds, setting sails up high in the lit up sky with flares in the dusk. Not a thing can hold us, just a sparkling waves in the ocean waves. We feel them on our heels, yeah, but they will never get us. We're running fast as lightning. They want to turn back time. There is so much peace here. We're floating through the atmosphere. We're lighter than a feather, soaring into space. 'Cause I know that you see the world so small from here. We are.